표고버섯 선물세트 일 점 오 킬로그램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표고버섯 선물세트 일 점 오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믿고 먹을 수 있는 무농약, 갭 인증 표고버섯. 표고버섯 선물세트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사이즈 비교입니다. 알앤디 센터를 운영하여 우수 종균 확보, 누구보다 우수한 고품질의 버섯 생산하고 있습니다. 보다 신선하게 즐길 수 있도록 산지직송. 당일 수확, 당일 발송합니다. 씹는 맛이 일품인 표고버섯은 살짝 익혀서 버섯만 먹어도 좋습니다. 볶음, 구이, 탕, 부침 등으로 이용해보세요. 표고버섯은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또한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배변활동을 도와주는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. 판매가격 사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. 표고버섯 선물세트 일 점 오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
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